이것도 점프 가능인가요?
그런 것 같군요.
한 방에 가능?
와우.
오. 아,
아,
이발. 안 된다!
그거 왜 이렇게 커?
공이 커서 졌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어? 저건 뭐지?
오,
뭐, 건드리면 좆될 것 같은데. 아닌가?
마법 아이템인가?
저걸 다 해야지, 씨발, 넘어갈 수 있다는 건가?
그런가 봐. 아!
높디.
우효. 아, 되게 복잡하네.
한 방, 한 방에 가능?
안돼, 조금만 더 가!
한 방에 가능.
이로써 동등해졌군요.
이럴 수가.
다시 시작하는
그죠?
따또.
이건 또 뭐야?
뭐냐, 이거?
예.
Shit, holy moly.
안 돼, 어디가.
뭐요?
그 리조트가 부대 시설이 맞나?
글쎄.
벌써 이번 주인데.
아니 뭐 없으면
며, 며칠 날 가시길래.
15일이요.
아, 15일. 그날은 혼자서 놀기 해야 되군요. 15일?
아니, 중간에 한번 맞아야 돼.
15일이면 당직이
아, 점핑, 점핑.
제발.
<laughs> 아, 이분 점핑하는 거 봐.
왔다.
그죠?
이 뼈다구들은 뭐냐?
어?
와, 이거 좀 어려운데?
아,
일어나! 좀만 더! 아!
아니, 아.
또 더 세게 쳐야 돼?
아니, 원래 4번인데 한 번 빠르게 클릭돼가지고 기 한번 날아갔네.
아니, 씨부럴.
내가 볼 때 지금 황야 같은 거 다시 내면 성공함.
아니, 왜 이래?
아니, 이분 왜 이래? 뭘 내면은 성공한다고?
황야.
응? 뭐라고? 모르겠어, 뭔지.
탕야, 탕야.
아, 팡야. 뭐 공룡알 같은 것들이 랜덤으로 튀어나오는 거야?
아니, 샹.
막으면 막히네.
아, 건들면 안 되는 거야? 아, 쉣.
아니,
밥 먹지 마. 진짜. 걸려보는 중.
어, 뭐야. <laughs>
아니,
방금 아래에 박아서 들어갔네.
계산하고 한 건데.
<laughs> 계산한 거야?
어. 확실하게 계산했음.
이건 또 뭐야.
과연.
오!
에이씨.
<laughs> 하늘 날아갔어.
뽀잉. 또잉. 또잉. 삐용삐용. 왜 뒤에 뭐 저기 쿠키런 하나 있는데? 야, 이거 뭐야, 쿠키런 있다. 진저 쿠키 하나가 있는데?
그, 그 쿠키런인가요?
그 슈렉에 나오는 그거 아니야?
어, 진저
빨.
쿠키인지 뭔지. 아, 넘어갔다. 힘을 내요. 아, 뭐야 저거.
바라기
와, 씨.
<laughs>
이게 안 들어가네.
허쩍.
참을 수 없다. 골대 어디야?
저 끝에 있네.
어? 이거 잘하면?
저걸 맞춰야 되는데? 그게 돼?
점핑. 점핑. 어?
아! 아!
아니, 왜 이분 여기,
아!
아니, 왜 이분 여기.
라?
<laughs> 망했네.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와, 이건 뭐냐?
레? 아, 미친. 아, 이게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아이씨.
라리호.
아니, 샹. 다 잘해놓고 여기서. 아니, 한 번에 보신다고?
아, 한 번 한 건 아닙니다만.
뭐야. 덩크샷 했는데?
나도.
허! 아, 제발. 오.
아, 이거 더 세게 쳤어야 된다고?
이거 먹기가 이렇게 나는데 알살이 생겨.
알았어.
남겨놨으면.
<laughs>
레전드.
탈출 불가능.
이발.
와우.
너무 센가? 아니, 이 정도? 씨발. <laughs> 불보기.
그죠?
됐다.
와, 뭐야.
용의 숨결이다.
골대 존나 높은 곳에 있는데. 어이씨.
라리호.
아니,
뭐 어떻게 올라가라는 거야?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씨.
더 뒤로 갔다.
됐다.
으아!
그대는 왜 일로 왔는가?
라? 라. 멸망했는데?
열망. 이번엔 가능.
물이 있네? 렉?
아, 뭐야. 흙 느려지는데? 아, 이게 넘어간다고?
좆, 좆,
됐다!
좆.
으아!
뛰어!
뭐야, 저거?
아, 안 돼.
아니, 샹.
안 돼.
나.
아, 실화야?
박았는데?
어,
Anosi는 다시 간다.
그 구간?
후.
<laughs>
<laughs>
악!
그 구간?
아저씨님, 저랑 왜 이렇게 비슷해졌지?
모르겠습니다.
뭐야, 이거. 엥? 불 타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아니, 어떻게 감, 이거.
아, 이해했다.
아!
이해해버렸다.
아니, 어떻게 하신 거죠?
아, 이해 못해버렸다.
이해 실패.
아니, 씨발. <laughs> 왜 일로 오냐고? 아니, 왜 일로 가냐고?
예?
아니, 왜 여기야?
뭐야.
아! 하필 그때 딱 풀려버리네.
아니, 뭐야.
저랑 같은 생각이신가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
이걸 노리는 거 아닌가요?
아이고, 짧다.
아니, 망했는데?
아,
어.
나안다. 점프해!
아.
아. 살살해도 돼, 살살해도.
이, 이해 못해버렸다.
멸망.
<laughs> 개망했는데. 아이, 씨발.
맙참네.
근데 1등이야, 아직.
이제 4번 안에.
할 수 있다.
골대 어디?
뭐야, 이거.
오, 씨,
골대 어디?
어떻게 내려가야 돼?
아, 밑에?
뭐야, 이거?
뭐지?
골대 밑에?
응, 씨발. 아,
오, 알바트로스.
라. <laughs> 허접.
언제 다들 들어가시지?
뭐야, 두 번 만에 들어갔어?
저만 이렇게 오래 걸렸나요?
야. 이거 뭐지?
믿음과 신뢰의 도약 안 돼! <laughs>
<laughs> 슝. 아!
공이 꼈는데?
믿음과 신뢰의 아직 뭐야?
지금이니!
핫, 핫.
됐다! 아, 넘어간다, 넘어간다. 아.
아니 왜 여긴 안 밟혀? 아,
그만 가, 미친. 와우, 쉣.
왜 안 타죠? 씨발. 했는데. 불합리하다. <laughs>
잘 타진 것 같은데?
아까 전에는 먹었는데 안 터져가지고.
오늘 원신 저거 우인단 멤버 나왔잖아.
우인단 공개됐더라고. 시뇨라 장례식.
나오자마자 트위터에 트렌드로 그거 올라왔다, 원신.
응? 관짝 박아버림?
놀라운 건 다 남캐만 올라갔어. 메갈 소굴이라 그런지.
그래요.
스카라무슈 1등.
아, 아니 걔 나오지도 않았어, 스카라무시는.
아니, 어디로 보내지는 거야. 안녕하세요.
아니요, 사지 못하군요.
아!
안 돼. 완벽한 힘 조절로 한 번에 끝낸다. 씨발.
아, 요즘 할 게 너무 없어. RPG도 거의 안 하는 수준이고.
그냥 게임 패스 싱글 게임 하는 것이.
아니, 어디까지 가야 돼, 이거?
피라미드 등산이야?
미쳤는데.
마리오 그거 보는 건.
아니, 떨어진다고 이게?
아! 아?
아, 생각보다 힘세네. 아, 씨발, 뭐야.
아.
아니,
개어려운데? 잠깐만, 이거 가능? 불가능.
아. 멸망의 시대로구나.
이건 들어가면 점수 보는 거 아닌가? 아,
아, 세네. 더 세야 돼? 아!
들어가기 힘든데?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laughs> 예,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아,
씨발.
와, 1등이야.
어이가 없네.